안녕하세요. 강사 최인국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iMovie, 아이폰 유저들을 위한 iMovie 활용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화면에 보이는 iMovie 아이콘 터치하시고요. 매직 무비라는 게 나와요. 이게 첫 화면인데 지금 새로운 프로젝트 시작이라는 글자가 있고 그 밑에 세 개 옵션이 있죠. 매직 무비, 스토리보드, 동영상. 이게 안 보일 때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 이렇게 되어 있을 때는 안 보여요. 네, 그래서 새로운 프로젝트 시작, 그 위에 보면은 뭐 손으로 잡는 것처럼 생긴 거 있죠. 이걸 잡고 위로 올리셔야 돼요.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 자, 매직 무비만 하시는 거예요. 자, 매직 무비 터치하게 되면 이렇게 내 폰에 있는 미디어 사진 혹은 영상을 선택할 수가 있게 되어 있죠. 자, 사진을 누르게 되면 사진만 쭉 보입니다. 여기에는 영상이 보이지는 않죠. 영상은 안 보이고, 자, 영상을 보려면 자, 여긴 영상까지 포함되어 있어요. 영상인지 아닌지 어떻게 아느냐? 숫자를 보면 알 수 있죠. 시간 0하고 26이라는 글자 있잖아요. 숫자. 이거는 26초 영상이라는 얘기입니다. 이거 보면 알 수가 있죠. 여러분들은 사진만 가지고 영상 앨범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자, 사진만 가지고 작업을 할게요. 내가 원하는 사진을 선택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 하나가 선택이 되었다고 하죠. 그 다음 사진 선택하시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원하는 사진들을 선택하면 돼요. 이렇게 지금 사진을 선택할 때마다 번호가 생성되는 게 보이시죠? 지금까지 선택한 사진이 몇 장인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이렇게 사진을 선택하신 다음에 밑에 민트 색깔로 매직 무비 생성이라고 되어 있죠. 그 매직 무비 생성이라는 글자를 터치하면 자, 완성이 됐어요. 완성이 된 건데 아래에 보시면은 제가 지금 위아래로 슬라이드 하는 걸 보시게 되면 내가 선택한 사진들이 쭉 보이죠. 여기에서 사진을 길게 누르셔가지고 이 순서를 이렇게 이동할 수도 있어요. 이동하셔도 되고, 그리고 제가 지금 위아래로 이렇게 슬라이드하는 사진 중에 하나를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이 오른쪽에 보면 이 연필 모양의 아이콘 있죠. 이 아이콘을 터치하게 되면 세 개의 옵션이 나옵니다. 클립 편집할 거냐, 비디오 또는 사진을 다시 촬영할 거냐, 찍기라고 되어 있어요. 보관함에서 대체할 거냐, 그러니까 보관함에서 다른 사진으로 바꿀 거냐를 묻는 겁니다. 그 위에 클립 편집이라는 걸 누르게 되면 클립 편집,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캡컷에서 봤던 것과 매우 유사한 이런 인터페이스가 나오죠. 제가 지금 이렇게 좌우로 슬라이드 하는 것이 타임라인이 되고요. 위에는 보다시피 어떻게 사진이 순서대로 보여지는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맨 아래에 옵션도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제가 지금 좌우로 슬라이드하는 옵션들이 있죠. 이 슬라이드 하는 이 옵션들을 보시고 아, 이걸 누르게 되면 뭘 할 수가 있고 이걸 누르게 되면 뭘 할 수 있는지를 대충 짐작을 하실 수가 있죠. 여러분들이 주로 많이 쓰시게 되는 거는 뭐 삭제, 이게 voice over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나레이션 녹음입니다. 이 영상에는 기본적으로 매직 무비는 영상이 만들어질 때 음악도 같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럼 내가 음악을 바꾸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음악 터치하셔가지고 음악을 바꾸시면 돼요. 옵션이 3개죠. 사운드 트랙이 있고 나의 음악, 파일이 있죠. 파일은 내 폰에 저장되어 있는 음악 파일을 보여주고요. 나의 음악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또 나옵니다. 이건 iMovie, iMusic 그거에 이건 잘 사용하진 않을 거예요. 그냥 애플에서 제공하는 음악은 사운드 트랙 터치하게 되면 이렇게 여러 개의 음악들을 선택할 수가 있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다시 이전 페이지로 가려면 맨 위에 사운드 트랙이라는 글자가 있고 왼쪽에 음악이라는 글자가 있죠. 그거 터치하게 되면 다시 이전으로 갑니다. 그리고 취소, 민트색으로 되어 있는 취소 누르게 되면 다시 이전 페이지로 가죠. 이 iMovie가 잘 사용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글꼴이 예쁘지가 않아요. 한글이. 그래서 잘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이폰 유저분한테는 iMovie에서 자동으로 영상을 만드신 다음에 자막 작업은 캡컷에서 하시면 됩니다 라고 안내를 해드리죠. 맨 위에 보면 편집이란 글자가 있고 왼쪽에 뒤로 가기가 있죠. 뒤로 누르신 다음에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완성을 하시면 됩니다. 완성하시는 거는 맨 위에 오른쪽에 보면 정사각형 위에 화살표 방향이 있죠. 이게 내보내기예요. 이걸 하셔야지 최종적으로 영상이 완성이 됩니다. 내보내기 아이콘입니다. 터치하시면 비디오를 저장할 수가 있죠. 아래에 보시면 제가 이렇게 위아래로 만지는 거 아래 보시면은 여러 옵션이 있는데 이 중에 비디오 저장을 터치하시면 됩니다.
동영상 내보내기 아이콘이죠. 네, 이런 다음에 확인. 자, 그럼 누르신 다음에 사진 보관함에 가시면 영상이 있죠. 아래 비디오가 7개라고 되어 있죠. 비디오 터치해서 보면 맨 아래에 있는 게 만들어진 거예요. 캡컷은 맨 위에 왼쪽에 있는 게 최신에 만들어진 비디오인데 아이폰은 반대입니다. 맨 밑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